당뇨를 정복하려면은 진짜 혈당 수치를 찾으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진짜 혈당 수치는 도대체 어디서 어떻게 찾아야 되는 겁니까?
어디 장롱 속에 숨어 있나요? 어디에 숨어 있길래 이렇게 찾기가 힘든 거예요? 예?
꺼내 봐야 되겠는데요.
아, 진짜.
<laughs>
당뇨 정복을 위해서 반드시 찾아야 할 진짜 혈당 수치는
진짜 혈당 수치.
바로 당화혈색소예요.
아, 당화혈색소.
당화혈색소는 공복혈당이나 식후혈당보다 혈당이 조절되는 상태를 보여줄 수 있어서 더 정확한 당뇨 진단 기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아.
세계보건기구가 강조하는 당뇨 진단 기준에도 당화혈색소 수치가 있는데요.
네.
그 이유는 공복혈당은 여덟 시간 혹은 열두 시간 동안 금식 후에 혈당을 측정하기 때문에 그 순간의 혈당만 알 수 있지만 당화혈색소 검사는 최근 삼 개월간의 평균 혈당 수치를 반영하기 때문인데요.
음. 아.
즉, 공복 혈당 수치가 벼락치기로 점수를 잘 받을 수 있는 쪽지 시험이라면 당화혈색소 수치는 중간고사, 기말고사에 해당되는 것으로 평소 나의 혈당 관리 성적표가 나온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음.
아, 이해가 쏙쏙 되네.
그렇군요.
이해가 쏙쏙 되네.
이제 확실히 알았네요.
네.
어.
그러니까 당뇨 정복을 위해서는 반드시 찾아야 할 나의 진짜 혈당 수치, 바로 당화혈색소. 나도 모르는 사이에 혈당이 치솟고 있었는데 삼 개월간의 이 평균 혈당 수치라면 혈당이 잘 조절되고 있는지 정확하게 파악할 수가 있겠네요. 그를 통해서.
음.
네. 저도 건강검진 할 때 그 당화혈색소에 대해서 체크를 해야 된다는 소리는 들어봤는데 그게 사실 이렇게까지 중요한 건지는 정말 몰랐거든요.
음. 네. 네.
음.
근데 당화혈색소가 정확히 어떤 뜻이죠?
네. 궁금하긴 해요.
당화혈색소는 적혈구의 헤모글로빈과 포도당이 결합해서 당화된 상태를 말하는데요.
아.
쉽게 말해서 적혈구가 얼마나 설탕물에 절여져 있는지 나타내는 지표라고 할 수 있어요.
아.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영상이 있는데요. 한번 보시죠. 먼저 지금 보시는 것을 건강한 적혈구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선홍빛을 띠고 모양도 균일한 것을 볼 수 있죠. 이때는 혈당 조절이 잘 돼서 혈당 수치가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야,
색이 선명해요.
오.
깨끗하고 모양도 정말 예쁘네.
네.
네, 혈당 조절도 잘 되는 느낌입니다.
그러니까요.
네.
일단은. 예, 예, 예.
깔끔하고, 예.
어.
그런데 당화혈색소를 보시죠. 적혈구에 포도당 성분이 엉겨붙어 모양이 찌그러지고 색도
어.
네.
오,
거뭇하게 변한 것을 볼 수 있죠.
네.
아니, 완전히 설탕에 그냥 절여진 것 같네요.
우, 끈적끈적, 아우.
오.
혈당이 저절로 높아지겠어요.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어.
아우.
심지어 포도당은 혈색소에 착 달라붙어 떨어지지 않고 적혈구의 수명이 다할 때까지 당화된 상태를 유지하는데요.
아이고.
적혈구 헤모글로빈은 산소를 만나 우리 몸 곳곳에 산소를 운반해야 하는데 헤모글로빈이 포도당과 결합해버리면 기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럼 나의 진짜 혈당 수치인 당화혈색소 수치는 높을수록 나쁜 거겠네요?
그렇죠. 당화혈색소는 백분율로 표시되는데 만약 당화혈색소 수치가 팔 퍼센트라면 백 개의 헤모글로빈 중에 여덟 개가 당화된 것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당화혈색소의 정상 수치는 오 점 칠 퍼센트 미만이고 육 점 사 퍼센트 이하인 경우에는 당뇨 전 단계,
네.
어.
육 점 오 퍼센트 이상이면 당뇨로 진단하는데요. 실제 대부분의 당뇨 환자는 혈당 수치도 중요하지만 당화혈색소 육 점 오 퍼센트 이하를 목표로 이, 삼 개월마다 당화혈색소 검사를 하고 그에 따라 관리하기를 권고합니다.
네. 그렇군요.
따라서 당뇨 환자는 일 년에 네 번, 당뇨 가족력이 있거나 당뇨 전 단계인 분들은 일 년에 한두 번 당화혈색소 검사를 받는 음. 것이 좋고, 아직 당뇨를 진단받지 않았더라도 당화혈색소 검사를 통해서 나의 진짜 혈당 수치를 파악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야, 나도 바로 점검해 봐야 되겠는데.